얘들아, 오늘 외식하러 가자. 외식은 역시 할맛이 곱창. 난 이 집 사장 할맛이. 외상하다 걸리면 야 일시. 서비스는 역시 오란씨. Here I go, here I go, here I go. <laughs> 얘들아, 와가지고 너희들도 잘 먹어라. 할맛이 곱창. 내일이 없는 사람처럼 한번 먹어보자. 자, 너희들 할맛이 곱창 꼭 올 거지? <laughs> 우둔이 말하는데 왜 대답을 안 해? 이거 그냥 풀스윙으로 쳐올릴 뻔했어. 아이고 맛있게 맛있게 아주 볼이 그냥 아주 팡팡하네. 자, 너희들도 알아서 다 올 거지? 알았지? 아유,
저 여기 주문이요.
아이고 내 새끼들 왔네. 내 새끼들, 아이고 이놈 새끼들 아주 피 한 방울 안 섞인 내 새끼들.
예.
<laughs> 조금만 기다려, 헬미가 맛있는 거 해줄게.
예.
저 김구나, 곱창전골 대짜로 하나 갖다 줘라.
저희 소자로 주세요. 대자 주세요.
그렇지. 아이 그렇지.
아, 아, 예, 됐다,
대자.
어,
어.
됐다.
대자로.
예.
아유 이놈들 이거 하마터면 대자로 뻗을 뻔했어 헬미한테.
아, 할머니.
아이 그전에 잘했는데.
아, 그리고 이거 전단지 들고 오면 소주 공짜 맞죠?
어, 어 그렇지.
예. 맥주로 주세요, 맥주. 예, 예, 예.
<laughs> 그렇지
예, 예, 맥주.
예, 예, 맥주.
예,
맥주.
그렇지. 맥주가 아주 시원한 게 있다고.
예.
예.
아이고 맥주병 따기 전에 너희들 목을 딸 뻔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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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네.
어, 아이 진짜. 할머니.
<laughs> 요금은 선불이니까 뭘로 계산할 거야?
예. 예, 잠시만요.
<laughs> 어, 그래 그래 그래. <laughs>
저희 할머니, 저 오늘 지갑을 안 갖고 와서 그런데 외상해도 되죠?
꺼져 거지들아.
예? 저기, 아, 예.
예.
아이, 자, 하!
할머니!
자, 들어와. 야, 조심히 들어와. 어, 다치지 않게 들어와. 그래, 자, 자, 엄지척, 엄지척. 아,
할머니, 날도 더운데 이렇게 곱창집에 처박혀 있었던 거야? 나는 오늘 우리 오빠랑 송추계곡에서 백숙을 뜯을 예정이야.
백숙 같은 소리 하고 앉아.
나 백수가 안 먹을 거야.
어, 세상에, 아니 무슨 소리예요?
에이, 참.
백숙 안 먹으면 뭐 드실라고?
네 입술 먹을 거야.
세상에!
엄지, 엄지, 엄지척, 엄지, 엄지척. 저기, dear my friend 황 여사, 여기 장사도 더럽게 안 되는데 그냥 그 백숙 먹으러 같이 가자고.
아우 진짜 손대지 마.
Follow, follow me.
뭐라는 거야 빨놈이.
뭐야?
Follow me, follow me.
아이고, 야, 이거 보청기를 바꿔야 되나?
아유, 아유,
이거 안 들리네, 잘.
기분
어,
됐어 됐어.
탓이야. 기분 탓이라고.
어.
어차피 황 여사는 걸음이 느려가지고 우리는 못 쫓아온다고.
아이고, 운동 좀 하지, 그거. 아이고.
너는 잘 걷어서 좋겠다.
뭐야?
하기사본 너희 집이 대대로 아주 잘 걷었지. 예전에 그 일제시대 때도 창씨 개명한다고 했을 때 너가 아버지가 가장 먼저 뛰어가가지고 서명하고 요시모토 주니치로 바꿨었지. 그게 뭔 자랑이라고 막 동네에서 막 내가 처음으로 바꿨다고 일빠됐어요. 일빠됐어. 아저씨 그만하세요. 직식 부다사.
아유,
일빠됐어.
자, 아이고, 가가.
아우 정말 짜증나. 아이 오빠 됐어. 이 집 오래 있었더니 곱창 냄새가 배이네.
그냥, 아이고야.
아유, 다 저 알맛이 옆에 있어서 그래.
이거 냄새나게.
하여간 우리 김씨 할망구 냄새 잘 맡는 거 알아줘야 돼. 어? 너가 아버지도 냄새를 아주 기가 막히게 맡았다고. 그 일제시대 때 마을에 독립군들 숨어있는 데를 냄새를 다 맡아가지고 그 독립군들을 찾아내는 바람에 독립군의 절반이 죽어나갔지.
아유,
어? 해방이 너가 아버지 때문에 늦어진 거야. 너가 아버지 때문에 해방이 늦어진 거라고.
아이고,
아유 정말.
또 막 일파 됐어요. 일파 내가 찾았다. 일파 됐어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일파 됐어요. 그만 직접 직접 부탁해.
아이고,
아우 아주 이 매국노.
정말. 아이 그만 떠들어. 나 우리 오빠한테 다 일러 바칠 거야.
일러다 일러다 일본노.
<laughs> 오빠 듣지 마.
엄마!
이 할망구.
저,
아이고 아이고 내 딸 오고. 아이고 내 딸. 많이 힘들었지.
안녕하세요. 어, 오셨어요?
그래. 아이고, 다른 차 뭐네 또.
안녕하세요.
세상에.
네.
아이고.
저 오늘은 웬일로 두 발로 멀쩡히 걸어 들어왔어.
야, 할망구야 입 조심해.
아우, 왜 이렇게 날씨가 더운지 모르겠어.
아이고 많이 덥지. 얼른 얼른 옷 벗고 얼른
아우,
아이고, 오늘 덥지 오늘 날씨가.
옷 벗고 쉴 준비해. 알았지?
어.
이 할망구 아주.
어머 세상에.
아이고 술 처먹었네 이게. 술 처먹었네.
아, 아 이거 친구들이랑 같이 고깃집에서 고기 먹었는데 내가 이거 기름 칠까봐 이거 한 건데 내가 깜빡했어. 아유, 내가 무슨 술을 마셔.
아, 아, 어. 아이고 미안하다 미안해.
아유, 엄마 나 이거 야근하느라 밥도 못 먹었으니까 밥 좀 줘.
아이고 알았어.
예.
애미가 네가 좋아하는 잔치국수 하나 말아놨지.
아유, 우리 엄마도
우리 딸 올까봐. 아이고 뜨거라.
아이고,
잔치국수 맛있지.
아이고 뜨거라. 아이고 뜨거라. 이거 뜨거우니까
예.
진하게 생기네.
조심해. 멸치육수도 애미가 아주 손맛을 기가 막히게 담아서. 아이고 뜨거우니까 조심해.
아이고,
어, 너무 맛있다.
시원할 거야.
웬일이야. 빨리 먹어야겠다.
응.
그래도 뭐.
<laughs> 아, 술 처먹었네. 술 처먹었어. 이게 술을 술을 아주 개꼬리로 처먹었네 이게.
아이고야.
아이고 이거 안 되겠다.
아이고, 어?
내 새끼 엄마 좀 볼래? 술 좀 깨. 내 새끼 아유 동네 창피해서.
아이고, 그냥
동네 창피해서. 동네.
아, 엄마.
꼴이 말이 아니네.
엄마! 아니, 내가 숙취 때문에 잠깐 그런 거야.
아니 술을 얼마나 처먹었길래 다음날 저녁까지 숙취가 와.
아유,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아유, 나도 물 좀 마셔야겠네.
아, 제발 좀 그러지 좀 마.
아유, 웬일이야, 진짜.
아이고 엄마 가슴이 아파 죽겠다. 동네 창피해서.
아유, 물 좀 마셔야겠네.
이게 뭐야?
아니 쟤는 뭐 하는 거야. 아이고 이게 술 처먹 못 살겠네.
아이고야.
아이고 못 살. 이게 무슨 원효 대사 굳은물이야.
아이고, 아이고, 뭐
아우 이게 지난 코너에서도 그러더니 여기까지 쫓아와가지고. 아이고
여러 가지 온다 진짜. 아이고,
아이고 진짜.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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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이고 내 팔자야.
어 뭐야? 왜 이래?
아유, 아유,
왜 왜?
왜 이래?
아유,
왜 오지 마.
오지 마라.
아유, 아니, 아니야.
사람도 아닌 그 사 오지도 마.
오지 마라. 오지 마라.
나, 다음에 보면은 사케 한 잔에 요시모토 아줌마.
아이고.
어이
동네 개마냥 뭐 하는 거야 이거? 어?
계란이 입 조심해 개돼지야.
가져, 가져.
깜빠이 깜빠이 날아요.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 왜 왜 이 애미 속을 계속 썩히는 거야?
엄마 왜 때려? 엄마가 나한테 해준 게 뭐가 있는데? 엄마, 내가 옛날에 음악 공부하고 싶다고 했을 때 그 은하 피아노 학원 한번 보내준 적 있어? 내가 아직까지도 그게 한이 돼.
그래, 다 애미 잘못이다. 애미가 빚을 내서라도 너 그 음악 공부 시켰어야 했는데 먹고 살기 바쁘다고 너 못 챙겼네. 그렇게 못 챙겼더니 결국 네가 이렇게 곱창으로 색소폰을! 곱창으로 색소폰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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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어? 어?
어머나, 어머나,
어?
어,
어?
내가 고용한 경호원이야.
어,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어, 안 돼.
어머나,
어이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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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받는다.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야, 그 악어 나 구경 좀 하면 안 될까?
어, 악어를 보내버렸네.
그걸 왜 저기 내가 구경하기 전에 버리지 그거? 저거 살아있는 거 맞아?
맞다.
야, 내가 저기 이번에 그 고용한 경호원이야.
아, 경호원이야?
어? 태국에서 온 무에타이를 아주 잘하는 놈이라고 내가 들었거든.
강해 보이네.
어.
연락 몽다. 내가 왔다. 분위기 up됐다. 너 입 열면 분위기 다운된다. 가라. 아, 한국 겁나 춥다. 아, 이거 국밥 생각난다.
너 저기 맞아? 이거 뭐 이렇게 자꾸 따이따이 거리고 뭐 하는 거야 도대체 이거? 어?
태국에서 왔다.
확실해?
그렇다.
어, 말투가 좀 이상한 것 같은데 따이따이 하는 거 보니까.
오프닝에 너무 뛰었나 봐.
어, 등장에 너무 힘을 뺀 것 같아.
그러길래 막 왜 여기 와서 그냥 왔다 갔다 하면 되는 걸로 저기까지 내려갔다 왔어 이거?
빨간약 줄까?
뭐야?
왜, 왜 이래?
왜 이래?
너 대사 까먹었지?
그렇다.
어휴. 아, 야, 이거 뭐야 이거?
아, 아,
아, 이거 아니, 아니 막,
아니 눈동자가 흔들리더라고. 계속 내가 기다렸거든.
아니 악어랑
어?
네가 안 받아줘서 그랬다.
생쇼를, 어,
악어 다시 갖고 와라.
아, 또 시작이네.
저놈이랑 끝내고 시작한다.
어, 어휴,
최, 야!
어.
야, 네가 저기 태국에서 온 그 무에타이 맞아?
그랬다! 연락봉다! 아, 신난다!
너 티 안 내려?
몰라, 몰랐다!
야, 너 저기 태국에서 오면서 이렇게 빈손으로 온 거야?
선물 갖고 왔다!
아, 선물.
선물 갖고 왔어?
고구마랑 자몽이랑 shake it shake it 됐다.
오, 고구마랑 자몽이랑 shake it shake랑 게 있어? 야, 이게 뭐야?
건강에 겁나 좋다.
음.
고자 주스다.
아. 어감이 별렇게 졸로 좋진 않은 것 같은데?
그 딸바 같은 개념이라고 생각해. 딸기 바나나에 콜라보 고구마와 자몽 고자라는 뜻이지. 어디서 자격지심을 느끼는지 모르겠지만 그런 의미가 아니라는 거 내가 확신해. 내가 확신해. 내가 확신해.
야, 진짜 야, 기분 안 나빠.
꼬맹이다.
야, 나 안 먹어. 야, 너, 너 먹어.
야, 버릴
안 먹어, 마. 치워, 치워.
안 먹을
치워, 마, 치워.
나 먹어도 돼? 내가 고자라니. 내가 고자 주스라니. 음.
놓칠 뻔했어.
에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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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어. 어. 예.
아! 이것들이 오늘 정신이 나.
어.
안 치워! 뭐 하는 거야, 둘이 지금?
어, 고자를 치우라니.
이게 다 너.
세상에.
어, 뭐야? 어.
아, 자기 걸 쳤어.
어머나 세상에.
모르는 일이야.
너 일로 와봐.
잘못됐다.
너 저 태국에서 온 거 맞아?
그렇다. 겁나 몸이 단단하다.
네 몸이 단단하다고? 그걸 우리가 어떻게 어떻게 확인했마 우리가 그거를?
보여준다. 보여준다.
뭐야? 아, 강목 아니야?
어.
어?
오. 오. 맨 맨다리인데 맨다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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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야 이게
왜 그래?
확인 안 하기로 했는데.
이게 대단하네. 어유, 야, 이게, 어유, 야. 나무가 원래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뭐야?
뭐야?
아무래도 개구레를 치다 걸린 것 같아.
이런 걸로 자식아 이게 대마 이게 이게 이게? 야, 우리 거 갖고 와.
아 예.
갖고 와. 에이, 그런 걸로 하면
아, 이 정도는 돼야지, 이 정도는.
어? 어? 강목이 자식아 이 정도는 돼야지 임마. 어? 이 정도는 돼야 임마 이게 아픈지 안 아픈지 안다고 임마 이게. 어, 이게.
야, 오.
진짜 아프겠다. 아니 이게
진짜 아프겠다 이거.
빨간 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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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간 약.
찐이야 이거 찐! 이 정도는 돼야 이게 사람이 단단한지 안 단단한지 확인을 한단 말이에요.
어?
어? 야, 이거 앞으로 나와.
나 그걸로 침이 좀 된다. 아!
잡어, 잡어, 잡어.
이걸로 때리기로 했잖아.
어? 자, 이거. 어?
아, 이걸로 때리기로 했잖아.
이거, 이거. 어?
아, 제가 아!
잡어, 잡어. 다리 딱, 다, 다리 딱 대.
아!
어, 이거, 어?
아! 저 하, 한국 사람이에요. 어이, 저 전남 순천 사람이에요.
뭐라고?
지금 일산에서 타이 마사지에서 알바하고 있어요.
이 자식 이거 사기친 거네 이거. 어? 야, 이놈을 이거 어떻게 이렇게 어떻게 해야지? 앞 왜?
이 각목에다 물을 적셔서 때리면 더 아프다고.
좋은 방법이야. 야, 물 뿌려.
죽는다.
물이 없으니까 이게 고자 주스라도 좀 뿌리겠어.
넌, 넌 네가 갖고 온 거야, 인마. 넌 죽었어, 임마 너는.
잘못 맞을 것 같다. 저거 뿌리면.
One, two, three.
야, 이 자식. 어? 너 어떡할 거야? 어? 총 가져와. 총 가져와, 자식아. 총 갖고 와. 어? 어떻게 할 거야, 임마? 어?
어.
이제 어떻게 할 거야, 이 자식아, 임마! 이게 이게 자식.